현실 찐남매 조나단 파트리샤.
오빠 나 오늘 괜찮아?
확실히 아시죠? 아, 오늘 괜찮아요. 입고 온 스타일이 또 로제님 아파트 블랙핑크.
아, 아빠.
충분히 블랙핑크로서의 매력. 제가 또 리사 씨를 알잖아요. 리사 씨의 장점들.
큐티? 약간 유니크한 그런 느낌인가?
리사 씨 맞죠? 뭐 그것도 맞지만 다크한 매력도 있잖아요. 다크한 매력, 좀 어두운 매력.
근데 진짜 이렇게 보잖아. 오빠가 더 다크해. 오빠는 약간 그 느낌. 약간 침대 바닥? 거기는 아예 안 보이잖아.
아니에요. 리사 씨는 자정 12시부터 12시 반 같아요.
침대 바닥 느낌.
그때가 제일 어두운 시간이에요. 그리고 그 성경에 이런 말이 나와요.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딱 얘기하거든요. 그때 리사 없었어요. <laughs> 지금 물 묻잖아, 물 묻잖아, 물 묻잖아. 뒤진다 그러다. 여기는 변기고 저쪽은 씻는 데인데 어떻게 물이 여기까지 오냐 이 말이야. 여기는 아, 그럼 내가 안 보이잖아. 너가 지금 이렇게 하면.
오빠가 더 안 보여. 뭔 소리야. 안 보여 진짜.
아, 진짜.
너 나랑 언니. 응?